차 보시면은 보통 이제 유광이 가장 많죠. 검은색이나 이제 회색깔들 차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차는 무광입니다. 관장님, 저거 무광이 유난히 더 힘들다고 하던데 왜 더 힘든 거예요?
유광은 뿌린 대로 그 광을 보고 색깔이 어느 정도 나오는데, 무광은 건조하는 과정에서 색깔이 마르면서 뿌옇게 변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추기가 참 힘들어요. 그러니까 클리어까지 다 올린 상태에서 열처리 건조를 딱 해야지만 색깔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작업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복잡해요. 그리고 까다롭고, 다시 또 안 맞을 적에는 다시 또 처음부터 다시 그런 작업을 다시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간상으로 많이 소비가 돼요.
그러면은 뿌리기 전에 색깔을 어떻게 맞추는 거예요?
이게 마르면 어떻게 변할 거라는 거를 어느 정도로 이제 감이 오기 때문에 한번 뿌려보고 시편 작업을 해보고 거기서 조금씩 이제 미세 조정이 들어가는 거죠. 거의 뭐 50% 정도는 이제 감으로 가는 거고, 그 이외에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수정해 가면서 차의 원래 색깔을 맞춰가는 거죠.
쟤는 어떻게 완벽하게 칠해질까요?
열심히 노력해 봐야죠.